인생의 비밀. 컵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음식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장갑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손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것에는 만들어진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창세기 1장 26절. 사람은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사람의 세 부분. 하나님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산혼이 된지라. 사람의 타락. 영이 죽음, 생각 안에서 하나님과 원수가 됨. 몸이 죄악된 육체로 변질. 하나님의 분배를 위한 그리스도의 구속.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시고 인생을 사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셨습니다. 마지막 아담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생명 주시는 영으로서 우리의 영 안에 분배되셔서 사람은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하나님은 당신의 영에서부터 혼으로, 혼에서 몸까지 생명이신 그분 자신을 확장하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져 완전한 구원을 얻게 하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름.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생명 주시는 영이신 주님을 받아들이기 위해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없애주셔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이제 주님을 나의 하나님과 나의 생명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소서. 나 자신을 주님께 맡겨 드립니다.
주님을 영접함. 이제 당신은 구원받았고 영 안에 하나님을 담았습니다.
구원의 확증을 얻으려면 침례의 필요성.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 믿고 침례 받는 것은 하나님의 충만한 구원을 받기 위한 한 단계의 두 부분입니다. 믿는 것은 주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침례는 내적으로 믿는 것을 외적으로 확증하는 것입니다. 침례 예화. 빌립이 그다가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하자 그가 대답하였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시가 명령하여 마차를 세우게 하였다. 그리고 빌립과 내시 두 사람이 물에 내려갔으며 빌립이 그에게 침례를 주었다. 두 사람이 물에서 올라오자 주님의 영께서 빌립을 데려가셨다. 그래서 내시는 더 이상 그를 보지 못하였지만 기뻐하며 자기 길을 갔다.
감사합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이 놀라운 사실은 이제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